안녕하세요. 이나인입니다. 미국의 위인 벤저민 프랭클린은 많이 읽어라, 그러나 많은 책을 읽지는 말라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무조건 많은 책을 읽겠다는 목표보다는 책과 일단 친해지기를 목표로 세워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도 다양한 책들 소개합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첫 번째 베스트셀러는 어른의 기분 관리법입니다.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어른을 위한 구체적인 지침을 제시합니다. 우리가 모호하게 알고 있는 기쁨, 슬픔, 행복, 상실 모든 감정에 대해 저자의 경험담부터 전문가의 견해까지 독자 입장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내용으로 구성되었습니다. 만약 당신의 인생이 무치무색처럼 느껴지고 하루하루 느끼는 기분이 뭔지 모르겠다면 어른의 기분관리법을 만나보기 바랍니다. 두 번째 베스트셀러는 죽음 공부입니다. 일상에 치여 우리는 삶의 맺음에 대해서는 생각하지 못합니다. 그러다 어느 순간 닥친 질병과 죽음에 환자들은 실망하고 절망하고 낙담하는데요. 죽음 앞에 각기 다른 선택을 하는 사람들을 보며 저자는 과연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삶의 마지막 장면을 써내려갈 것인지를 질문합니다. 이 책은 저자가 진료를 마치고 환자들과 보호자 곁에서 보고 느끼고 배운 것들을 복기하며 쓴 비망록입니다. 죽음을 알기에 더 의연하고 단단해지는 삶의 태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베스트셀러는 나는 미국 월배당 이티에프로 사십 대에 은퇴한다입니다. 이 책은 초보 투자자를 위해 꼭 필요한 내용들이 담겨 있습니다. 이티에프의 기본 개념을 이해하고 계좌 개설과 환전, 매수 주문과 배당금 확인까지 그대로 따라하기만 하면 바로 실전 투자가 가능한데요. 매월 현금으로 배당을 받아 원활한 현금 흐름을 만들거나 재투자로 자산을 불리고 싶은 사람들을 위한 맞춤 투자 포트폴리오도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베스트셀러는 쉼과 나아감에 대하여입니다. 코넬대 엠비에이, 예일대 박사 출신의 세계적인 컨설턴트 마릴린 폴은 면역결핍 질환을 얻어 죽음과 마주합니다. 그는 휴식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연구에 매진하는데요. 이 책에는 휴식을 위한 마인드셋 방법과 일상에 적용하는 법, 그리고 인간관계 또는 조직 내에서 활용하는 법 등이 체계적으로 담겨 있습니다. 너무 열심히 살고 있는 당신에게 반드시 필요한 책이 될 것입니다.
이번 주 추천 도서는 행동하지 않으면 인생은 바뀌지 않는다입니다. 시급 삼백 원 잡초 제거 알바에서 회당 팔억 원을 받는 강연자가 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브라이언 트레이시인데요. 그는 현존하는 인물 중 가장 영향력 있는 자기개발 거장 중 한 명입니다. 이 책엔 브라이언 트레이시가 평생 연구하고 증명한 성공 전략이 빼곡히 담겨 있는데요. 수많은 자기개발서를 읽었지만 여전히 멈춰 있다면 자기개발 거장의 사십 년 노하우를 배워보기 바랍니다. 목표를 가만히 들여다보면 목표라고 부를 수 없는 경우가 대다수다. 그들에게는 오직 소원이 있을 뿐이다. 소원에는 목표와 달리 에너지가 없다. 비유하자면 화약이 들어있지 않은 총알과 같다. 계속해서 소원만 비는 것은 총을 들고 과녁을 향해 공포탄만 쏘는 것과 다를 바가 없다는 뜻이다. 소원을 품는 것이 위험한 이유는 이미 목표가 있다고 생각하면서 목표를 세울 필요를 느끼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이다. 브라이언 트레이시는 세계적인 씨이오와 인플루언서들이 멘토로 꼽는 인물이다. 특히 이 책은 전 세계 십삼 개국에서 칠천억 매출을 내는 켈리델리 창업자인 켈리 최와 전 신사임당으로 알려진 유튜버 주언규가 강력 추천해 눈길을 끈다. 켈리 최는 사업에 크게 실패했을 때 브라이언 트레이시를 만나 새로운 성공을 이루어낼 수 있었다고 고백하며 이 책을 읽는 것만으로도 이미 인생이 바뀌기 시작한 것이라고 권한다. 첫 번째 신작 도서는 우리는 조금 더 다정해도 됩니다입니다. 이 책은 편법으로 강사를 해고하는 대학, 엠지라는 이름으로 묶이는 청년들, 비정규직 노동자의 죽음에 무심한 사업장, 암호화폐에서만 희망을 발견하는 사람들 등 이미 우리에게 닥친 현실이 묘사됩니다. 작가 김민섭은 사람의 가치가 추락할수록 다정함이라는 인간의 고유한 능력이 더욱 중요해질 것이라고 말하는데요. 인간에게 남은 마지막 가치, 다정한 선택에 관한 책입니다. 두 번째 신작 도서는 음악의 쓰임입니다. 국내 음악계에 손에 꼽히는 여성 평론가 중 한 사람인 조혜림 작가의 첫 산문집이 출간됐습니다. 작가는 좋아하는 음악을 일로 마주하며 깨달은 일하는 마음가짐과 아티스트들로부터 배운 삶의 자세를 이야기합니다. 작가의 말들은 어떻게 하면 좋아하는 일을 하며 살 수 있을까라는 질문에 가장 따뜻한 대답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신작 도서는 서울 문학기행입니다. 서울은 한 나라의 수도라는 의미를 넘어 다양한 역사적, 문화적 상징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서울이라는 특수한 공간이 만들어낸 이야기들에는 한국인의 기쁨과 슬픔, 고통과 아름다움, 그리고 인내와 희망이라는 감정들이 함축되어 있는데요. 저자는 열두 작가의 이야기 속 상징적 장소를 통해 우리는 과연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라는 근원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책들 어떠셨나요? 저는 다음 시간에도 알차고 재밌는 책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인천시 여성복지관 이천이십오 년 제일 기 수강생 모집 안내입니다. 교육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육일부터 삼월 이십이일까지 십일 주 동안 진행됩니다. 우선 모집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일부터 십이월 이십사일까지이며 일반 모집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이십육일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 십사일까지 인터넷으로 선착순 접수합니다. 한글 교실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팔일 오후 두 시부터 현장 접수가 가능합니다. 도배, 요리, 양장, 아이티, 운동, 미용, 외국어, 미술 등의 강좌를 운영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인천시 여성복지관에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사랑상품권 연말연시 복드림 캐시백 이벤트 안내입니다. 이번 이벤트는 십이월 십육일부터 이천이십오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이어집니다. 소비자가 연 매출액 삼십억 원 이하 가맹점에서 결제 시 결제 금액의 십 퍼센트를 캐시백으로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캐시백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은 한 달 최대 삼만 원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사회적 경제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국립인천해양박물관 관람 안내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십이일부터 운영되며 관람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휴관일은 매주 월요일과 일월 일일 설 추석 당일이며 관람료는 무료입니다. 해양교류사실과 해운항만실, 해양문화실, 어린이 박물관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인천광역시 중구 월미로 이백구십사 국립인천해양박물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섬해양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이천이십오 절기 인플루엔자 무료 예방접종 안내입니다. 접종 대상은 생후 육 개월부터 십삼 세 어린이, 임신부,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입니다. 주소지에 관계없이 보건소 및 지정의료기관에서 접종받을 수 있습니다. 접종기간은 이천이십사년 구월 이십일부터 이천이십오년 사월 삼십일까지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감염병관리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가족 돌봄 청년 전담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대상은 돌봄이 필요한 아픈 또는 거동이 불편한 가족과 함께 거주하면서 가족에 대한 돌봄을 전담으로 하는 십삼 세에서 삼십사 세 청소년이며 지원 내용은 연 최대 이백만 원의 자기 돌봄비 지급과 의료 돌봄 서비스 연계, 자주 모임, 간호, 간병 등 프로그램 참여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청 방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주변의 가족이나 이웃 중 해당되시는 분이 있다면 안내 부탁드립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청년미래센터 가족돌봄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직자 도약 보장 패키지 사업 안내입니다. 참여 대상은 직업 선택, 직업 적응, 직업 전환을 고민 중인 사람입니다. 역량 진단, 노동시장 정보 분석, 경력개발 컨설팅 등 일대일 맞춤형 상담을 제공합니다. 인천고용센터 사 층에 방문하거나 전화 문의 또는 센터 홈페이지에서 큐알로 신청 가능합니다. 방문하실 곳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문화로 백삼십일 인천고용센터 사 층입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구직자 도약보장 패키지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 아동 청소년 부모빚 대물림 방지 법률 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지원 대상은 인천시에 주민등록을 둔 이십사 세 이하 아동 청소년으로 상속 채무로 인한 법률 지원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법률 상담과 상속 포기, 한정 승인, 후견인 선임 등 법률 서비스와 비용을 지원합니다. 대한법률구조공단 인천지부나 대한변협법률구조재단으로 전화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아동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장애인 복지혜택 안내 상담전화 안내입니다. 장애인 전화는 장애로 인해 정보 접근에 어려움을 겪고 있는 장애인 가족이 이용할 수 있는 가장 편리한 서비스 정보를 제공합니다. 장애인을 위한 종합정보망, 장애인에게 지원되는 복지 서비스 안내, 지역사회 장애인 이용 혜택 및 편의 안내입니다. 상담은 전화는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이며 온라인 상담도 가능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사단법인 인천시 장애인단체 총연합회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미추홀구 고향사랑 기부제 안내입니다. 미추홀구 외 타 지역 주민 누구나 미추홀구에 기부가 가능합니다. 기부액 한도는 개인당 연간 오백만 원입니다. 고향사랑 이음 홈페이지 회원가입 후 기부하시거나 농협은행 창구에서도 기부가 가능합니다. 주요 혜택은 기부금 세액공제와 답례품 제공입니다. 기부금은 사회적 취약계층의 보호 및 주민복지 증진 등 기금사업 추진에 사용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청 총무과 자치행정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딥페이크 딥보이스 기술을 악용한 신종 범죄 등장에 따른 에이아이 피싱 범죄 주의 안내입니다. 딥페이크 딥보이스 기술을 악용한 신종 범죄 등장에 따른 에이아이 피싱 범죄 주의 안내입니다. 가족의 얼굴과 긴급 상황을 정교하게 합성해 영상통화로 금전 및 개인정보를 요구하는 사례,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의 목소리로 변조해 투자 유도 및 금전을 요구한 사례 등을 주의해야 합니다. 예방법으로는 의심스러운 연락을 받았을 때는 본인에게 직접 전화 걸어 확인하기, 당사자들만 알 수 있는 질문을 상대방에게 확인하기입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경찰청 홍보 담당관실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광역시에서는 의료 공백이 없도록 대응 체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민들께서는 응급 의료 포털을 검색해 문 여는 병원 정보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비상진료 체계 상황인 만큼 증상이 경미한 환자분들께서는 대형 병원보다 일반 병의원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반 시민들께서는 인천의료원, 인천보훈병원, 근로복지공단 인천병원, 적십자병원 외래 및 응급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시청 공보담당관실 사사공 삼공칠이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형 출생정책 아이꿈수당 사업 안내입니다. 아이꿈수당은 팔월 일일부터 정부이십사에서 신청 가능합니다. 아동수당이 중지되는 팔 세 아동에게 월 오만 원 인천이음 포인트를 지원합니다. 시행일로부터 육십 일 이내 신청 시 미지급분을 소급 적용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시 아동정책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미추홀구 폐의약품 올바른 배출 방법 안내입니다. 폐의약품은 가정에서 사용하지 않거나 유효기간 경과 및 변질 부패된 의약품입니다. 배출 장소는 보건지소, 스물한 개 동행정복지센터, 노인복지시설, 미추홀구 관내 약국입니다. 알약 캡슐만 비닐봉투에 모아서, 가루약은 포장 그대로, 물약 시럽은 플라스틱병에 모아서, 안약연고는 뚜껑을 닫은 그대로 배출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미추홀구 보건소 보건행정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고립 은둔청년 전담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대상은 인천에 거주하는 천구백팔십구 년 팔월생부터 이천오 년 십이월생 기준이며 초기 상담을 통해 고립 정도에 따른 맞춤형 프로그램을 지원합니다. 온라인으로 신청이 가능하며 가족 중 혹은 이웃에서 알고 계신 분이 있다면 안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문의사항은 인천광역시 청년미래센터 팔칠사 칠칠공공에서 칠칠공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찾아가는 지방규제 신고센터 운영 안내입니다. 운영기간은 연중 상시이며 관내 기업체, 소상공인, 유관기관, 직능단체 등 규제 해소가 필요한 모든 현장이 대상입니다. 신고 내용은 현실에 맞지 않는 불합리한 규제, 기업, 소상공인에게 불필요한 부담이나 비용을 유발하는 규제, 그리고 창업 및 투자 활성화에 걸림돌이 되는 각종 규제 등입니다. 신청 방법은 제안서 양식 작성 후 이메일로 제출하면 됩니다. 좀 더 자세한 사항은 인천광역시 시정혁신 담당관 규제혁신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 서비스 안내입니다. 엔아이비 남인천방송은 고객을 최우선으로 하는 서비스 정신을 바탕으로 최고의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에이에스 상담 접수 및 가입 신청 콜센터 운영 시간은 평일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아홉 시 삼십 분까지며 일요일과 공휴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엔아이비 남인천방송 고객센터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인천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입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인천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칠육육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식회사 기데크에서 내선 전기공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급여는 연봉 삼천만 원에서 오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메쉬플러스에서 일반 영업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항동 칠 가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삼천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보스 시큐리티에서 통신장비 설치 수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문학동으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삼천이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풍경에서 제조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도화동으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이천칠백만 원에서 삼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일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제이케이텍에서 지게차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삼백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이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경우정밀에서 기타 자동차 운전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경력 조건은 일 년입니다. 급여는 월급 이백이십만 원에서 이백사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이월 십팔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한국티비티에서 내선 전기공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항동 칠 가로 급여는 연봉 삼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이월 이십삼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인광테크에서 용접 사상원 및 보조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송도동으로 급여는 연봉 삼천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이월 이십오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새롬전자에서 기타 전자부품 제품 조립 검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경력 조건은 이 년입니다. 급여는 연봉 이천팔백팔십만 원에서 사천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이월 이십육일까지입니다. 동진산업에서 건축 배관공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논현동으로 급여는 연봉 삼천만 원 이상이고 접수 마감일은 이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주식회사 에스엠툴링에서 금속 가공기계 조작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고잔동으로 급여는 월급 이백이십만 원에서 삼백오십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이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참푸드에서 제조단순 종사원을 모집합니다. 근무지는 신흥동 삼가로 급여는 월급 이백십오만 원이고 접수 마감일은 이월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이상으로 인천 고용센터와 함께하는 엔아이비 구인구직 정보 알려드렸습니다. 구직을 원하시는 분께서는 업체명과 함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인천 고용센터 공삼이 사육공 번에 사칠육육 번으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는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에 소개하실 내용이 있으신 분은요. 전화 이삼공 일사공팔 엔아이비뉴스 골뱅이 엔아이비티비 점 씨오 점 케이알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오늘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유익하셨나요? 다음 이 시간에도 새롭고 알찬 정보로 미추홀 생활정보 뉴스 인사드리겠습니다.